자, 반갑습니다. 이번에 할 게임은 에스씨피 Contamination이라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예전에 한창 유행했던 에스씨피 재단을 바탕으로 만든 게임이라고 하는데요. D급 직원이 되어서 에스씨피 시설 내부를 탐사하면 된다고 합니다. 참고로 이 게임 상당히 고퀄리티의 그래픽을 자랑하는데 혹시 모르니 쫄보는 보지 마세요. 그럼 바로 가보겠습니다. 스타트. 오,
Okay, you should be all set.
Yeah, I'm not so sure about this, Doc.
오, 오, 음성이 있네?
You aren't here to think, only to do as you're told.
좀 본격적으로 만든 느낌인데?
Now listen. The time is now nine forty-two A M You are on Site Delta zero three, which we have now dubbed as S C P zero eight seven.
어, 지금은 오전 아홉 시 사십이 분. 아, 내가 델타 공쓰리에 있다는, 있다는 내용 같은데요? 음, 에스씨피 공팔칠을 뭐 하러 왔나봐.
This will be our fifth exploration of S C P zero eight seven to try and establish if this thing has an endpoint.
음, 하나도 못 알아듣겠죠? 아, 그렇습니다. 저도 그래요. 대충 에스씨피라는 것만 알겠어.
Yes, I am.
<laughs> 음, 아, D클래스, D급 요원이란 거죠?
Look, I'm aware you some class personnel talk, but could we please focus on the task at hand?
뭐 아까 전에 제가 설명해드린 내용 예고, 예고하고 있나 봅니다.
You are equipped with a twenty-five watt flashlight and are to descend downward toward the bottom of S C P zero eight seven and report any findings as you go.
그리고 공팔칠은 제가 알기로는 그 계속 내려가는 계단으로 알고 있어요.
Any visual or audio must be recorded.
설마 이게 그래픽은 아니겠지? <laughs> 영어가 더 무서워요.
Do you understand?
<laughs>
Yeah.
야, 에스씨피 English라고 하자.
Good.
영어가 너무 무섭다.
Now please continue down the hall until you reach the exit.
이 여자가 제일 무서워. 뭐라는 거야 지금. <laughs> 어, 공팔칠. 어? 설마. <gasps> 어, 이게 그래픽이야? 와, 볼로렌즈 같다 진짜. 어, 좀 쓰리디 멀미 있으신 분들은 좀 어려울 것 같은데? <laughs> 야, 그래픽 보십시오. 야, 진짜 실사 같다. 여기서 내가 왔나봐요. 오, 이거 주문 어떻게 하지? 어? 어, 뭐야? 뭐지? 나 뭐, 뭐 했냐? 아, 누울 수도 있는데? 이거 누워가지고 뭐해 이거? 눕는 키가 있잖아. 어, 눕는 키 있는 <laughs> 게임은 처음 봐. 어, 이렇게 누워서 갈 수가 있네요. 와, 진짜 누워있는 것 같죠? 야, 이거 신기하다. 헉, 너무 실사인데? 이거 쓰레기통이 자빠져 있네요. 이거 누가 이렇게 어지러 놓은 거야? 와, 숙일 수도 있고. 이거 뭐 안 가지나? 여긴 안 가지네요. 음. 어, 저 앞쪽에 약간 폴리스 라인 같은 거 돼 있는데? 이거는 뭐지? 와, 여기는 뭐야? 학교인가 학교? 어, 뭐 열린다. 오잉? 어, 빔 프로젝터. 근데 사람은 없네요. 사람은 없네. 와, 이게 뭐야? 야, 이과분들 나오십시오. <laughs> 이과분들, 이게 뭡니까, 이게? 이게 뭐예요? <laughs> 이게 뭐야? 야, 저는 이미 수학을 포기한 사람이라서, 어, 머리가 아프네. 이 게임 무섭다. 영어랑 수학으로 나를 괴롭혀.
학교 같은데 학교? 어, Be kind to your mind. 아, 점심 메뉴라네요. <laughs> 야, 이과생들은 점심 메뉴를 저렇게, 저렇게 정하는구나. 야, 정말 특이해. 일단 이쪽에는 뭐가 없으니까 나가볼게요. 와, 그래픽이 진짜 쩐다. 설마 저기로 가는 건 아니겠죠? 딱 봐도 가지 말라고 돼 있는데. 어? 열려있네? 저긴가? Do not cross. 넘어가지 마시오. 넘어가면 어떻게 되는데? 아, 안 넘어가지는구나. 아, 여기는 왜 열려있지? 아, 수학 풀어야 다음으로 갈 수 있나봐요. <laughs> 이거 뭐 하는 방이지? 뭔가 학교 같지 않습니까, 여기? 어, 여기 잠겨있네. 아, 이거 분위기가 되게 엄청나네요. 진짜 실사 같아. 오. 딱 봐도 여기로 가라고, 어,
Do I just go in?
안으로 들어가도 될까요?
Yes.
어, 안으로 들어가래.
Once inside, Doctor Kendrick will seal the door behind you, only opening it once we deem it necessary.
어, 오케이.
What do I do if I get hurt?
다치지 않을까요?
Try not to, then.
이건 뭐지? 시도해보기 전까진, 어, 모른다는 거. 어, 뭐야? 어, 들어온 거야? 여기야, 여기? 여기였어? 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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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갈래요.
Okay. I'll stay innocent.
어, 나, 나, 나 나갈래.
Standing by for visual and audio.
어, 나 나갈래. <laughs> 나 나갈래. 나갈래. 어, 뭐야, 여기 이상한데요? 뭐야, 학교 아니었어? 천장이 엄청 높은데요. 와, 이거 발 헛디디면은 진짜 죽겠는데요? 어, 어, 이 층? 이 층? 어, 이러고 가는데 뒤에 뭐 따라오는 거 아니야? 이거 뭔 계단이야, 이거? 삼 층? 누가 쓸데없이 계단을, 계단을 만들어놨는데, 여기다가? 사 층? 이거 뭐 내려가는 거밖에 없어? 내려가서 뭐해? 오 층? 내려가면은 바뀐가? 아니, 이게 뭐야? 육 층? <laughs> 뭐, 뭐지? 여기 기어지나? 아, 기어서 갈 수 있구나. 어, 기어서 갈래. 나 기어서 가야지. 아, 더 무섭잖아. 아, 기지, 기지 마. 아, 더 무섭네. 어, 칠 층? 기어서 가니까 더 무서워. <laughs> 뭐지? 팔 층. 아, 언제까지 내려가야 되는 거야? 이 에스씨피가 제가 알기로는 계속해서 내려가야 된다는 걸 알거든요.
Um, I hear a girl crying.
여자가 우는 소리가 들린다는데? 어, 여기 아이가 있나요, 의사 선생님?
Is there a kid in here?
Please continue downward.
아, 계속 내려가래.
Oh, for crying out loud.
누가 오는데? 예, 괜찮니? 길 잃었나? 나도 울고 싶어. 나도 길 잃었어. 여기 어디야? 누가 오냐? 울면은 크리스마스 선물 못 받는데. 헤헤헤. 아닙니다. 십이 층.
뭐지? 어? 어? 어, 가까워지는 것 같은데? 어? 어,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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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뭔데? 진짜 뭔데? 뭐, 뭔데? 십사 층. 아, <laughs> 아. 뭔데 나올 거면 나오든가. 왜 자꾸 겁줘. 어, 어, 글자가 좀 이상한데? 이거 누가 잘못 깎았구만, 저거. 아, 뒤통수가 싸하다고요? 어, 그, 그래요? 아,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 뒤, 뒤통수가 허전했나봐요. 어, 뒤에는 아무것도 없는데? 뭐지? 어디서 오는 거지? 위인가? 아, 천장에 있긴 있구나. 어? 뭐 있던 것 같은데? 어, 어, 잠깐만, 여기 넓어. 여기 넓어. 아니, 아니, 아니에요. 아유, 깜짝이야. <laughs> 넓은 곳인 줄? 아니, 누가 자꾸 오냐? 양파 써나? 왜 자꾸 질질 짜? 시끄러, 임마. <laughs> 조용히 해. 무섭게 시리. 와, 이십 층까지 내려온 거야? 야, 다리 아프겠다. 어? 이게 원래 있었나? 캔 같죠, 캔? 사람이 왔다 갔나? 저게 원래 있었나? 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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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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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캔 잡아뜨렸어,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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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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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건드렸나봐. 나 안 했는데 누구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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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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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여자애가 차버렸나? 내가 뭐라 했다고? 미안. 뭐라 안 할게. 어, 어, 무섭다. 이십사 층. 이거 사실 주인공이 오는 소리인 거 아니야? <laughs> 무서워가지고. 주인공인 거 아니야? 이십오 층. 왜 오 층 단위마다 저거 글자가 삐뚤어져 있지? 어, 뭐가 오는 거 같은데? 어, 뭐가 오는 거 같은데? 뭐가 오는 거 같은데? 아닌가? 아니었어요? 어, 엄청 겁주네, 이 게임. 이십칠 층. 야, 내가 그래도 잘 안 놀라는 사람인데, 어? 어, 이십팔 층. 나 몇 층을 내려가야 되는 거죠, 근데? <laughs> 언제까지 내려가? 이십구 층, 삼십 층 가겠다 이러다가 <laughs> 유사배생이 되는 거 아니야, 여기? 삼십 층. 어, 어. 근데 나오려고 말락하고 안 나오니까 오히려 더 안 무서운 것 같지 않습니까? 나올 거면 바로 나오지. 왜 안 나오고 삼십 층까지 이렇게 뻑이냐? 알고 보면 별거 아...
But I don't know why, but I get the feeling this kid is either running from me or I'm just not getting any closer.
뭐야? 뭐야? 뭐야?
What floor are you on,
Uh, thirty-second.
뭐야, 뭐야, 뭐야? 삼십이 층이요.
Okay. Thank you.
어, 계속하래.
Please continue.
뭐지?
I don't want to be here anymore.
어, 여기에 더 이상 있고 싶지 않대. 주인공도 무섭나봐요. 여기 나가면 안 돼, 그냥? 나가면 안 되나? 근데 삼십사 층은 올라갈 자신이 없어. 내려가는 거는 쉬운데 항상 올라가는 건 어렵거든요. 삼십사 층. 이거 뭐 나오긴 하는 거지? 삼십오 층. <laughs> 삼십육 층. 내려갑니다. 엘리베이터라도 놔두지. 이거 언제 내려가고 앉아있냐? 아래쪽에 뭐가 있길래 그러지? 삼십팔 층. 얘 꼬마야. <laughs> 어디 있어? 어? 벌써 사십 층이야? 왜 이렇게 많이 내려왔지? 아니 이거 뭐 계단 반복인데 계속? 이제 슬슬 안 무섭지 않습니까? 뭐 아무것도 안 하고 내려가기 하는데 지금? 이거 똑같잖아. 이거 사십이 층, 사십삼 층. 여자애도 안 울고 거의. 뭐 아무것도 없는데? 응? 뭐 있나? 얘 여기 있니? 이 녀석이 자꾸 사람 놀래키고 있어. 겁주고 있네. 응? 어, 앞에 있나? 뭐야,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어, 슬슬 열받으려고 하네. <laughs> 날 봐! 어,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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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올라갈래. 어, 나 올라갈래. 어, 어, 나, 나, 나 올라갈래. 어, 나 올라갈래. 나 올라갈래요. 어, 어, 나 올라갈래. <laughs> 아, 뭔데 여자애였나? 어, 뭐야, 깜짝이야. 어, <laughs> 깜짝이야. 어, 그래도 다행이야. 뭐가 뛰어오거나 하진 않았어요. 어, 뭐야. 나한테 왜 이래. 어, 갑자기 초콜릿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 에? 아닙니다. 어, 뭐야, 여기. 어, 슬슬 뭐가 나오죠? 이제 오십 층까지 왔는데 뭔가 많이 내려온 것 같습니다. 응? 에? 방금 오십 층 아니었나? 어, 뭐지? 뭐야? 아, 오십일 층이구나. 아, 깜짝이야. 층 스킵된 줄 알았어. <laughs> 어, 뭐야.
It's getting really hard to see in here.
뭐야, 뭐가 있는 것 같대.
That's strange. That flashlight should be more than adequate to light the way.
뭐야?
Can you still see the floor numbers?
뭐야?
Just about.
뭐야, 뭐야, 뭐야?
Please continue down toward the north.
뭔데? 나 가야 돼, 말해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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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Doc? Hello?
이봐요. 선생님?
Ah, shit.
왜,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선생님 연락 끊겼어, 어떡해. 선생님. <laughs> 길이 들어왔다, 여기.
아, 나 이거 언제까지 내려가? 오십오 층. 이거 올라가는 건 언제 또 올라갈까요? 아, 그래, 올라가는 게 낫지 않나, 이 정도 되면? 연락 끊긴 것 같은데? 오십칠 층. 오십, 오십팔 층. 육십 층이 다 돼갑니다. 육십팔 진짜 육십팔 되겠는데, 이러다가? 오십구 층. 화면에 또 뭐 튀어나오는 거 아니야? 육십 층. 백 층까지 가려나? 육십일 층. 이거 계단 만든 사람은 대체 어떻게 만들었을까? 기네스북에다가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야? 세상에서 가장 긴 계단 해가지고. 뭐 내려가도 끝이 없냐? 육십삼 층. <laughs> 어, 뭐야? 어? 뭐지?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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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도망갔어? 왜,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카메라 두고 도망간 것 같은데? 이 짧은 녀석 같으니. 뭐야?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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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얼굴 뭐야, 얼굴 뭐야? 어, 얼굴 뭐야? 깜짝이야. 어! <laughs> 어, 끝났어. 어, 깜짝이야. 어. 아, 저 이상한 얼굴 뭐야, 저거. 어. 이게 데모 버전이라서 여기서 끝인가 봅니다. 주인공 어떻게 됐는가 열린 결말이네, 이거. 카메라 던지고 도망간 것 같지 않아요, 마지막에? 그런 것 같아 보였는데? 카메라가 가만히 있었잖아, 그쵸? 아니면은 주인공은 자빠졌던가? 울고 있던 거는 기억나. 아우, 무섭다. 아우, 역시 실사 그래픽은 너무 무섭네요. 아우. 이게 데모가 되니까 중간에 하다가 끊긴 느낌이네요. 야, 근데 게임 이거 재밌게 잘 만들었다. 아, 무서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